안녕하세요. 핫딜만 모아 모아 전달하는 Dealivery 서비스 발표를 맡은 강태성 그리고 유송현입니다. 발표는 화면에 보이시는 목차로 진행됩니다. 저희 팀 심키즈는 팀장인 저를 포함하여 총 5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저희 팀원이 맡은 역할은 화면과 같습니다. 저희는 효율적인 협업을 위해서 화면에 보이는 4가지 방법을 사용하여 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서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변하듯이 전략적인 지출을 추구하는 체리슈머가 소비자 트렌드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고, 시장 또한 이에 빠르게 발맞춰 한정판, 핫딜, 그리고 이벤트성 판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정보들은 자사 홈페이지 그리고 여러 플랫폼의 작은 배너 형태로 작게 파편화되어 있어 대다수의 사람들이 접근하기 불편한 게 현실입니다. 이에 저희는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한정판 판매 행사, 핫딜 등 이벤트성 판매 정보들을 한 곳에 모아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혜택을 손쉽게 찾아 구매할 수 있는 커머스 플랫폼인 Dealivery를 개발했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통해 판매자는 이벤트를 등록하고 소비자들은 이렇게 등록된 이벤트들을 손쉽게 한 곳에서 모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저희 Dealivery 서비스를 이용하면 흩어져 있던 이벤트들을 한눈에 모아보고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이커머스 시장 약 229조 원을 전체 시장으로 보았고 그중 국내 핫딜 시장 약 8조 원을 진입 가능한 시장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중 약 5%에 해당하는 4천억 규모의 시장을 실제 저희가 최초 진입할 최초 진입 시장으로 보았습니다. 저희는 상품이 쌓이지 않고 일정 기간 판매가 끝나면 회전되는 빠른 상품 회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매번 똑같은 상품이 아닌 새로운 상품을 제공하여 지루함이 없는 소비 경험을 제공하고 기존에 파편화되어 있던 혜택들을 통합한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기술적인 인프라로 대형 플랫폼들과의 경쟁을 해야 한다는 게 저희가 가진 큰 도전 과제가 될 테지만 이러한 기회와 저희가 가진 강점을 통해 극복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판매 수수료와 광고 수수료입니다. 초창기 판매자를 확보하기 위해서 업종 평균 수수료인 약 10%에서 15%보다는 다소 낮은 7%의 수수료로 최초 영업을 시작해서 입점 메리트를 최초에 부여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 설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프로젝트는 sprint 단위로 진행되었고 저희는 0차, 1차, 2차 총 3번의 sprint가 진행되었습니다. 각 sprint는 보름 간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0차에서는 먼저 프로젝트에 대한 기본 설계와 그리고 준비를, 1차에서는 기능 구현과 1차적인 개선을, 2차에서는 1차 이후 발생한 추가적인 문제에 대한 개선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의 테이블은 화면과 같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술 stack도 화면과 같습니다. 이것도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설계 단계에서 생각한 점은 고객의 사용 경험이었습니다. 운영 중인 서비스에 개발 중인 코드를 병합하고 배포하는 것은 서비스의 안정성을 낮추고 사용자 경험을 저해하는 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개발 환경이 서비스 환경에 영향을 끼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원칙으로 저희 아키텍처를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개발망에 먼저 개발한 코드를 배포하고 충분한 테스트를 통해서 정상 동작이 문제없이 확인이 되면 운영 환경에 배포하는 방식으로 두 환경을 분리해서 저희 서비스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탄생한 저희 최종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상단에는 저희 시스템의 배포를 자동화를 담당해주는 CI/CD 시스템, 저희 시스템을 모니터링하게 해주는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실제 서비스가 동작하는 운영 환경이 있습니다. 개발 환경은 운영 환경과 동일하게 namespace만 분리되어서 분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CI/CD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는 사용자가 배포 과정에 의한 서비스 중단이라는 불쾌한 경험을 하지 않도록 무중단 배포를 기획했습니다. Backend는 안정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새로운 버전이 완전히 준비되면 기존 트래픽을 옮겨가는 blue-green 방식으로, frontend는 추후에 있을 A/B 테스트를 생각해서 A/B 테스트에 용이한 canary 배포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CI/CD는 수동으로 진행하지 않고 Jenkins 그리고 Argo CD, GitHub, webhook을 사용한 자동화를 선택하였습니다. 저희는 대시보드를 통한 CD 과정 모니터링 및 편리한 rollback 기능을 통해 빠른 장애 대처를 가능하게 해주는 Argo CD를 CD tool로 도입하였고, 이를 통해 Jenkins는 CI를, Argo CD는 CD를 담당하게 하여 책임을 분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최적화된 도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체 CI/CD 흐름을 애니메이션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가 GitHub에 코드를 push하고 branch에 merge를 하게 되면 각 branch에 연결된 Jenkins 파이프라인이 동작하게 됩니다. Jenkins 파이프라인이 동작을 하게 되면 연결된 branch를 clone하고 build하고 이미지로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배포 이미지를 Docker Hub에 업로드합니다.
이후에 Jenkins 파이프라인은 Argo CD가 클러스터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manifest 파일 몇 가지를 수정해서 새로운 branch에 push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CI 과정이 전부 끝나게 되면 CD tool인 Argo CD가 manifest 파일의 변화를 감지해서 Kubernetes 클러스터를 최신 상태로 자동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버전의 코드를 저희가 병합하게 되면 그림처럼 Jenkins 파이프라인이 동작하게 되고 이 파이프라인 수행 결과 manifest 파일이 수정되게 됩니다. 이렇게 수정된 manifest 파일의 최신 버전을 Argo CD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별다른 작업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감지하여 배포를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 핵심 기능 소개는 유성현 양이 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차 sprint 동안 개발 및 개선된 핵심 기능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핵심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회원 관련 기능입니다. 이메일로 유효기간이 10분인 인증코드를 받고 입력합니다. 이후 양식을 작성해서 제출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로그인 시 refresh token과 access token을 발급하여 사용자 권한으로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고, social login 역시 OAuth를 통한 인증에 성공하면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업체 회원의 경우 회원가입 시 사업자 정보를 추가적으로 입력을 받고 폼 제출 시 공공 데이터 포탈 API를 통한 검증 과정이 추가됩니다. 가용성과 부하 분산을 목적으로 여러 대의 서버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social login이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OAuth 기반 social login은 인증 정보를 backend pod의 세션에 저장을 해두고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이 정보를 확인하게 되는데, 돌아올 때 다른 backend pod로 도착하게 되면 해당 pod의 세션에는 이 인증 정보가 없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pod 간 세션 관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1차 sprint에서는 이 문제를 기존 서버와 동일한 서버를 추가로 생성하고 social login만 이 서버로 연결되도록 구현했습니다. 이후 이 요청들에 대해 계속 같은 서버로 연결될 수 있도록 sticky session을 설정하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게시글 및 문의 기능입니다. 저희 서비스의 게시글은 이벤트성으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게시글 상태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벤트 진행 전, 진행 중, 진행 완료에 세 가지 상태가 존재하고 게시글 오픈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게시글을 진행 중으로, 완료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진행 완료로 게시글의 상태를 변경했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시간에 따라 게시글의 상태를 자동으로 변경시키는 어플리케이션을 추가적으로 구현을 했고 쿠버네티스의 cron job으로 자정부터 30분 주기마다 실행시켰습니다. 그 결과 저희의 개입 없이도 자동으로 게시글의 상태가 시간에 따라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게시글 상태가 변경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픈 시간 전이라서 물품을 구매할 수 없었던 게시글이 오픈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활성화되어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게시글 조회 기능입니다. 왼쪽의 GIF는 게시글 조회 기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게시글 조회는 검색어와 상단바 메뉴들에 따라 검색 조건이 달라집니다. 전체 버튼을 클릭하면 등록된 모든 게시글이 나오게 되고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검색어에 해당하는 게시글이 나오게 됩니다. 각 카테고리의 버튼을 클릭하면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게시글이 나오게 되고 진행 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직 진행 전 상태의 모든 게시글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게시글 상세 페이지의 문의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게시글의 문의 탭에서 문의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답변이 달리기 전까지 문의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 업체 회원의 경우 문의 관리 페이지에서 문의 목록과 답변 목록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답변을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게시글의 목록이나 문의의 목록을 불러올 때 두 기능 모두 연관된 여러 정보들을 함께 가져오면서 불필요한 쿼리가 다수 발생했고 이로 인해 조회 성능이 저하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 조회 성능 저하 문제는 다시 응답 지연으로 이어지며 연쇄적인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 조회 성능 문제와 관련하여 먼저 게시글 조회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 겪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과 그 문제들에 대한 해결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게시글의 많은 연관관계로 인해 불필요한 select 문이 발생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른쪽 사진에서 표시한 부분은 게시글과 연관관계를 맺고 있는 데이터들이며 이 숫자만큼 추가적인 select 문이 발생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DB에 존재하는 모든 데이터를 조회하는 것이었습니다. Dealivery의 페이지는 페이지당 21개의 게시글을 보여주지만 실제 응답받는 데이터는 DB에 존재하는 45개의 게시글이었습니다. 따라서 페이지당 21개의 데이터만 응답받도록 paging 처리가 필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조건에 따른 query 복잡성 문제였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대로 게시글 조회는 검색어, 상단바 메뉴에 따라 검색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동적 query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앞서 언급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query DSL을 사용하여 N+1 문제는 fetch join, 모든 데이터를 가져오는 문제는 pagination, 다양한 검색 조건은 동적 query로 해결했습니다. 성능 개선 전과 개선 후에 각각 8번씩 게시글 조회 시간을 측정해본 결과 개선 전에는 평균 33ms가 소요되고 성능 개선 후에는 평균 15ms로 약 200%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문의 조회 기능을 개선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이미지와 같이 문의 목록을 페이지별로 조회할 때 문의마다 답변을 개별적으로 조회하면서 문의 한 개를 조회하는데 5번의 query가 발생하는 N+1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문의와 관련된 부가 정보를 따로 조회하면서 총 10회의 select 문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 두 가지 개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앞서 게시글의 N+1 문제를 해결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batch size를 설정하여 문의를 load할 때 답변을 한 번에 최대 5개씩 조회하도록 하였고, fetch join을 이용해 관련된 상품 정보를 한 번의 query로 조회하게 하여 추가적으로 발생했던 query의 횟수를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성능 개선 전과 개선 후에 각각 20번씩 문의를 조회해본 결과 성능 개선 전과 개선 후에 문의 조회 성능이 약 150% 정도 향상했고, 한 번의 문의 요청에 대해서 10번씩 발생했던 select query가 5번으로 줄어들면서 시스템의 처리 효율이 향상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및 결제 기능입니다. 먼저 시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물품을 선택하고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주문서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주문자 정보와 결제 방법을 선택해서 결제하면 정상적으로 결제 처리가 되고 주문한 내역에서 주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주문 및 결제 과정을 시퀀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았는데요. 이 주문 및 결제 과정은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주문 생성 단계에서는 사용자가 요청한 주문에 대해 서버에서 상품의 재고와 종료된 이벤트인지의 여부를 확인해서 확인된 주문에 대해서만 주문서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자가 결제 요청 후 포트원 API로부터 IMP UID 값을 받아오면 마지막 주문 검증 과정에서 포트원 결제 데이터와 서버 DB에 있는 주문 데이터를 비교해서 상품 재고 확인 후 재고 수량을 변경합니다. 이 주문 검증 과정에 재고 수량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동시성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설명을 위해 재고가 2개 남은 상품을 사용자 A와 사용자 B가 동시에 결제를 했고 아주 미세한 차이로 사용자 A의 요청이 먼저 서버로 도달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정상적인 결과라면 사용자 B는 주문 취소 처리가 되고 상품의 재고는 0이 되었어야 했지만 서버가 두 사용자의 요청 모두 재고를 2개로 읽어간 상태에서 작업하였기 때문에 실제 결과를 보면 사용자 B 역시 주문에 성공하고 상품의 재고도 사용자 B의 주문 내역을 반영한 한 개로 나타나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동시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비관적 lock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결제와 관련되어 있다 보니 데이터의 일관성이 중요했고 delivery 서비스 특성상 핫딜, 이벤트성 판매를 타깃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충돌 가능성과 데이터에 대한 변경이 자주 발생하는 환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DB 자체에 lock을 거는 비관적 lock 방식이 적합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동시성 제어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검증하기 위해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Kubernetes 배포 환경에서 재고가 100개 남은 상품에 대해 200건의 주문을 동시에 요청하는 상황을 가정하였습니다. 테스트를 해본 결과 DB의 재고 수량이 제대로 0이 되었고 옆에 그래프와 오류율 50%에서 보실 수 있듯이 앞에 주문 100건만 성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들을 통해 동시성 제어가 제대로 되고 있다는 것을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1차 sprint 이후에 저희가 서비스를 개발하고 그리고 배포하여 유지보수를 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2차 sprint에서는 이때 발생한 추가적인 문제들을 개선했습니다. 2차 sprint의 주요 개선 사항은 아키텍처의 전환 그리고 대기열의 도입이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주문 기능과 상품 게시글 기능이 데이터베이스 lock을 사용하고 많은 데이터를 빈번하게 조회하면서 느린 처리 속도를 보여주고 있었고, 이로 인해 전체 기능의 병목 현상을 유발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유발된 병목 현상이 그 지점에서 끝나지 않고 전체 서비스로 확산되면서 전체 시스템의 다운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즉, 하나의 기능의 장애가 전체 시스템의 장애를 일으키는 하나의 시스템이 단일 장애 지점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수치적인 자료에서도 드러납니다. 현재 저희가 제공드린 자료는 잘못된 점이 있어서 정확한 자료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초당 처리량을 표현한 그래프이고, 빨간색은 성공한 요청을 의미합니다. 좌측은 결제 기능, 그리고 우측은 게시글 조회 기능에 대한 테스트 결과입니다. 결제 기능은 초당 200번씩 약 50번, 총 10,000번의 요청을 반복해서 주었을 때 평균 응답 속도가 6초로 동일한 환경에서 진행되었던 게시글 조회 기능의 결과인 3초보다 2배나 느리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게시글 조회 기능과 동시에 진행한 결제 테스트의 결과입니다. 초록색 선은 오류율을 의미합니다. 게시글 조회에 많은 부하가 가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제에도 많은 부하가 가해지게 되면 결제의 평균 응답 시간은 방금 전 6초에서 29초로 약 5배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오류율도 0%에서 현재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뿐만 아니라 이 두 가지의 기능으로 인해서 부하 상황의 다른 기능들도 응답 지연을 겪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을 백엔드 서버 하나가 모든 기능을 전부 담당하면서 결합도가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로 인해 부하 상황에서 서버 하나가 다운되면 같은 소스 코드로 빌드된 다른 서버가 기존의 서버가 받지 못한 트래픽을 연속적으로 떠안게 되어 전체 시스템의 장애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결합도를 낮추고 확장성을 높일 수 있는 아키텍처인 microservice 아키텍처로의 전환을 결정했습니다. 기존의 저희 백엔드 서비스는 모든 도메인이 하나의 시스템 안에 강하게 결합되어 있어서 서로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물리적으로 분리해내기 전에 먼저 논리적으로 분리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가장 먼저 기존에 문제가 많이 되었던 상품과 주문 관련된 기능을 하나의 context로 묶고, 아까 말씀드렸던 별도로 분리되었던 인증 기능을 추가적인 context로, 그리고 남은 회원 기능을 또 하나의 context로 묶어 총 4개의 context로 도메인을 분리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분리해낸 context를 기반으로 실제 물리적으로 소스 코드를 모듈화를 진행하였습니다. 강하게 결합되어 있어서 서로 의존성이 너무 높았던 코드들이 분리됨에 따라서 기능 간 별도의 배포가 가능해졌고, 각 기능별로 따로 개별적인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서비스가 분리되면서 서비스의 노출 지점이 많아지고 고객과 서비스 간의 연결 복잡도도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가와 같은 공통 요소를 하나의 통합적인 장소에서 관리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이에 저희는 API 게이트웨이 패턴을 적용하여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중앙에서 관리하고 내부 서비스 주소를 은닉해서 보안을 강화하였습니다. 방금 전 사용자가 모든 서비스에 직접 연결되었던 것과 달리 사용자는 중앙화된 게이트웨이 한 곳과만 연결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또한 JWT와 Spring Security 등을 이용해서 인가 절차를 중앙화된 게이트웨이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통합적으로 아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대의 서버가 아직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데이터베이스가 단일 장애 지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서비스별로 데이터베이스를 추가적으로 분리하고 각 데이터베이스에는 기능이 필요한 정보를 별도로 추가로 가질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구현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삽입이 새롭게 발생했을 때 모든 기능에 추가적으로 삽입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해졌습니다. 이에 저희는 카프카의 pub/sub 구조를 통해 새로운 데이터가 저장이 되면 이 정보를 발행해두고 필요한 서버들이 알아서 가져가 개인화하여 저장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이 방식은 정보를 발행한 서버가 새로 이 정보를 필요로 하는 서버의 응답을 기다려도 되지 않는 비동기 방식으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이 과정을 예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회원 정보가 회원 서비스에 등록이 되면 회원가입 완료 이벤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회원가입 완료 이벤트에는 회원 정보가 담겨 있게 됩니다. 회원 정보가 필요하여 이 정보를 구독하고 있던 다른 서비스가 이 데이터를 자기 상황에 맞게 가공하여 데이터베이스에 각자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구조 개선으로 부하 상황에서 특정 서버가 다운되어도 전체 서버까지 확산되지 않는 방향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대시보드에서 주문 서비스에 부하가 몰린 상황을 가정하고 주문 서비스를 전부 다운시키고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주문 서비스가 다운되고 있음에도 다른 고객들은 주문 기능이 아닌 다른 기능을 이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하나의 서비스 장애가 전체 시스템의 단일 장애 지점으로 작용하는 문제가 개선되었습니다.
기존 저희 서비스에서 발생했던 또 다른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치 JMeter로 1초에 주문 2,000건을 요청하는 부하를 발생시켰을 때 순간적으로 몰린 트래픽으로 인해 서버가 중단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요청 성공을 나타내는 빨간색 선과 요청 실패를 나타내는 초록색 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서버 중단 전까지는 요청 성공과 요청 실패가 모두 나타나지만 서버 중단 지점 이후부터는 요청을 처리할 수 없어 요청 실패가 급격하게 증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대기열을 도입했습니다. 대기열은 트래픽이 몰릴 때를 대비해서 일정 수준으로 서버 부하를 유지시키는 기술이기 때문에 상품 주문 기능에 대기열을 도입해서 서버를 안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대기열은 Redis를 사용해서 구현했습니다. In-memory로 데이터를 저장하기 때문에 입출력이 빠르다는 점과 single thread로 동작해서 데이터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대기열 작업에 최적화된 자료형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Redis를 선택했고, 구체적으로는 sorted set을 이용해서 서버에 요청이 들어온 순서대로 사용자들을 정렬하는 방식으로 구현했습니다. Sorted set은 Redis에서 제공하는 자료형으로 고유한 값과 우선순위를 나타내는 스코어 값으로 구성됩니다. 이 스코어 값으로 데이터가 자동 정렬되기 때문에 스코어 값을 서버의 요청이 들어온 시간으로 설정한다면 사용자들을 접속한 순서대로 정렬할 수 있어 대기열 구현에 적합합니다. 대기열 시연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구매할 물품을 선택하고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대기자 수가 많을 경우 대기열로 들어가게 됩니다. 대기열을 빠져나온 사용자는 상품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대기열 도입 시 고려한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열은 초기에 3개의 대기열 서비스들이 하나의 Redis 서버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Redis를 단일로 구성하게 되면 Redis 서버의 장애가 발생했을 때 대기열 시스템뿐만 아니라 이후의 주문 로직까지 처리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서비스의 안정성과 가용성을 위해 Sentinel 구성은 필수적이었습니다. Redis Sentinel은 데이터의 서버 장애를 자동으로 감지해서 정상적인 서버로 연결을 전환시켜주는 시스템입니다. Sentinel 구성은 왼쪽과 같습니다. Worker node 하나당 Redis 서버와 Sentinel을 설치해서 물리적으로 서버를 분리했고 총 3대의 Redis 서버를 운영하여 장애 발생 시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이런 Sentinel 기능을 통해서 장애를 빠르게 복구하고 서비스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대기열 도입 결과 서버의 안정성 향상도를 측정하기 위해 부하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대기열 도입 전에는 초당 2,000번의 요청에 대해서 오류율이 79%에 달했고 서버가 중단되는 문제가 발생했지만 대기열을 도입한 이후에는 오류율이 약 0.083%로 줄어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대기열의 도입이 서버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선 이후 복잡해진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모니터링하기 위해 Istio와 Kiali 대시보드를 이용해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트래픽과 처리 흐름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문제가 생긴 서비스를 쉽게 파악하고 이에 대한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져 추후 스프린트에서의 확장성과 유지 보수성이 용이해졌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